본부, 여기는 코드네임 스카이. 노벨상 수상자 명단을 누군가가 악의적으로 해킹했습니다. 지금부터 기밀 문서를 토대로 암호해독 시작하겠습니다. 노벨 문학상 기밀 문서? 이 문서를 제대로 파악하려면 노벨 문학상에 대해 알아봐야겠어. 노벨 문학상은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문학작품과 작가를 대상으로 수여되는 상이야. 이 상은 문학적 성취뿐만 아니라 정치적 맥락을 고려한 자유민주주의 가치를 통해 수상자를 선정하고 있어. 그렇기에 평화, 인권, 민주주의 등을 강조한 작품이 높은 평가를 받고 있지. 하지만 이 명단에는 수상연도만 남아있고 수상자 이름은 지워져 있어. 천구백구십구 년과 이천십사 년 해당 연도에 노벨 문학상을 받은 인물은 권터 빌헬름 그라스와 장 파트리크 모디아노로 추려지겠군. 이제 인물들을 파악해볼까? 권터 빌헬름 그라스, 천구백이십칠 년 단치히 자유시에서 태어난 소설가로 주로 독일 사회를 비판한 작품을 쓴 인물이지. 그는 이 차 세계대전 당시 독일 육군에 징집된 사실을 공개하지 않았어. 하지만 이천육 년 자신이 무장친위대에 복무했던 사실을 드러내며 논란을 일으켰지만 그가 작품을 통해 전하고자 했던 책임과 죄의식을 이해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어. 그의 고백은 개인적인 고백을 넘어 독일 사회와 역사에 대한 깊은 성찰을 불러일으켰지. 장 파트리크 모디아노, 천구백사십오 년 프랑스에서 태어난 소설가로 전쟁 속에서 잃어버린 삶에 대한 작품을 담은 인물이야. 그는 나치 점령기 직후 혼란한 시대를 겪으며 자랐고 자신의 경험을 토대로 프랑스 현대사의 어두운 부분을 조명했어. 이 과정에서 프랑스 사회가 외면하던 점령기의 흔적을 다시 마주하고 과거를 되돌아보게 했지. 본부 인물 파악 완료했습니다. 이제 공통점을 찾아 암호를 해독하겠습니다. 두 인물의 공통점을 찾기 위해서는 그들이 한 연구에 대해 더 조사해 볼 필요가 있겠어. 이 둘 사이에 숨겨진 연결고리를 찾는다면 암호를 풀 수 있을 거야. 천구백사십오 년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 독일 사회는 전쟁의 책임에 대해 침묵했어. 시간이 흐른 뒤 권터는 자신도 침묵에 가담했던 사람으로서 더는 외면할 수 없었지. 그래서 그는 말하지 못한 전쟁의 진실을 글로 쓰기로 결심하게 돼. 그리고 천구백오십구 년 그는 전쟁의 기억과 독일인의 책임을 다룬 전쟁소설 양철북을 발표했어.
이 소설은 독일 사회가 외면해온 과거를 정면으로 고발하며 큰 반향을 일으켰지. 양철북은 단순히 소설을 넘어 전쟁 이후 침묵하던 모두에게 던지는 질문이었어. 권터는 이 작품을 시작으로 끊임없이 전쟁 소설을 쓰면서 독일의 역사를 문학으로 녹여냈지. 그의 전쟁 소설은 시대의 침묵을 깨고 문학이 사회에 미치는 깊은 영향을 증명해 보이는 결과였던 거야. 전쟁 소설과 관련된 내용이 계속 반복돼. 하지만 암호의 비밀이 확실하지 않은 느낌이군. 다음 단계로 넘어가자. 천구백사십오 년 모디아노는 이 차 세계대전의 참화 속에서 자라면서 그의 유년 시절이 작품을 관통하는 주요 소재가 되었어. 그래서 모디아노는 천구백육십팔 년 첫 전쟁 소설인 에투알 광장을 출간하면서 작가로 데뷔하였지. 이 차 세계대전의 상처를 간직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잃어버린 삶의 모습을 찾아 나서는 그의 작품에 열광했어. 이후 그는 이 차 세계대전이라는 전쟁을 바탕으로 잊혀진 기억과 정체성의 흔적을 끊임없이 탐색하게 돼. 그리고 천구백칠십팔 년 프랑스 최고의 문학으로 평가받는 어두운 상점들의 거리는 유대인 정체성과 기억 상실이라는 주제를 다루었어. 이는 단순한 역사 재현이 아닌 전쟁 이후의 침묵과 공백을 글로 복원하는 방식이었지. 모디아노의 문학에서도 전쟁 소설이 반복되는 걸 알았어. 모든 내용을 종합해보면 권터는 전쟁의 폭력과 상처 탐구, 모디아노는 전쟁 후 기억 상실과 정체성 탐구. 아, 결국 전쟁 소설 자체가 비밀 열쇠를 쥐고 있던 거야. 그럼 이게 바로 암호의 답, 전쟁 소설이겠군. 본부, 여기는 코드네임 스카이. 단서를 찾아 암호 해독 완료했습니다. 복구시킨 수상자 명단은 본부로 전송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명령이 내려올 때까지 대기하겠습니다.